벌써 7번째 시간이고요. 딸이 또 함께하고 있습니다. Say hi.
Hi.
안녕하세요. 오늘 좋은 시간 같이 공부하면서 우리 회화 공부하시고요. 조금 어렵더라도 따라와 보세요.
네.
네, 첫 번째입니다. 제가 먼저 모두를 위해 계산할게요고요. 딸이 하는 계산하다 단어가 뭐예요?
Pay.
그렇죠. pay죠. 내가 먼저 낼게요. I'll pay.
I'll pay.
I'll pay.
I'll pay.
여기서 끝내버리면요. 예를 들어서 I'll pay 모두를 위해서 for all of us. 여기서 예를 들니까 끝내버리면 돈을 다 내야 돼요.
오.
돈 많아요?
아니요.
돈 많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I'll pay for all of us 한 다음에요. 요거를 말해줘야 돼요. And we can.
And we can.
정산하도록 하죠. 정산하다가요. S로 시작한 단어가 있거든요. 혹시 아세요? 배우세요. 따라합니다.
네.
Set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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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 settle up.
Settle up.
전체 읽어볼게요. We can settle up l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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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모두를 위해서 먼저 pay 할게요. 계산하고요. We can settle up later. 나중에 뭐 합시다?
정산.
정산합시다. 돈을 나누어서 냅시다. 그런 말이 되겠죠. Settle up의 두 번째는요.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You buy the tickets.
You buy the tickets.
너가 먼저 티켓 사. 그러면 I'll settle up with you later.
I will settle up with you later.
With you later. 무슨 말이냐면요. Settle up. 내가 나중에 빚 갚아줄게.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settle up 하나만 외워놓으면 정산하다 뜻도 되고요. 나중에 빚을 갚다 뜻도 있어요. 오늘 핵심 단어 settle up.
Settle up.
첫 번째 뜻은 정산하다 뜻이 있고요. 두 번째 뜻은 빚진 돈을 갚다. I'll settle up with you later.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할 일이 생겼어. 전화하다가 혹시 뜻 단어가 뭐죠?
Call.
Call이죠. 누가 전화한가 보니까 duty calls. 누가 전화하냐면 duty. 의무란 뜻이거든요. 의무가 전화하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보면 이 군인 아저씨 가족과 좋은 시간을 보내다가 갑자기 군대에서 전화가 옵니다. 그러면 뭐라고 집을 나가냐면 duty calls. 할 일이 생겼네 이런 말 하고 나가는 거죠. 오른쪽에 있는 이 영화의 제목도요. duty calls가 들어갔네요. When duty calls. 할 일이 생겼을 때 그런 말이겠죠.
When duty 네.
경찰인 것 같죠? 이분은 군인이죠.
네.
군인이나 경찰들은 할 일이 갑자기 생겨요. 그럴 때 duty calls 하고 집을 나가게 되는 거죠. 친구들과 맛있는 맥주를 마시다가도요. 이 친구분이 뭐라고 말하면서 밖으로 나가겠어요? Duty calls.
Duty calls.
할 일이 생겼어 하고 나갈 수 있다는 거죠. 원래는요. Call of duty에서 나왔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요. Call of duty.
Call of duty.
네, 직무수행이라는 군인이나 경찰과 관련된. 근데 요즘에는 직장에서 일하는 누구도요. Duty calls하고 하던 일을 멈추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할 일이 생겼어. Duty calls. 그녀는 스트레스로 폭식하고 있어. 배워볼게요. 혹시 먹다 단어가 뭐죠?
Eat.
그녀는 먹고 있다. She's eating.
She is eating.
She's eating. 읽어볼까요? She's eating.
She is eating.
근데 스트레스 때문에 먹고 있으면 앞에다 뭐만 넣어주면 될까요?
Stress.
그렇죠. She is stress eating.
Stress eating.
읽어볼까요? 시작.
She is stress eating.
She is stress eating.
She is stressing eating.
잘했어요. 근데 신기한 거는요. Stressed. 스트레스 받은이란 단어가요. 디저트를 뒤집어 놓은 거랑 똑같네요. 그래서 아마도 사람들이 스트레스 받으면 디저트나 이런 것들을 많이 먹나 봐요. 그래서 그녀는 스트레스로 폭식하고 있어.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시작. She is stress eating.
She is stress eating.
잘했어요. 네 번째입니다. 정말 대단한 진수성찬인 걸. 이거는 제가 알려드릴 감탄할 때 쓰고요. 이런 말이 좀 되게 좋아요. 읽어볼까요? What a spread.
What a spread.
What a spread.
What a spread.
Spread는 퍼져 있는 거거든요. 퍼지다. 음식 자체가 넓게 퍼져 있죠. 그래서 진수성찬이다 표현할 때는 what a spread.
What a spread.
근데 추수감사절에 먹는 진수성찬이면 뭐라고 하겠어요?
What a Thanksgiving giving surprise.
잘했어요. Thanksgiving을 아는군요. 감사를 준다는 말은 추수감사를 말하죠. 추수감사죠. 그래서 what a Thanksgiving spread.
What a Thanksgiving spread.
인터넷에 나와 있는 Thanksgiving spread 사진입니다. 정말 spread네요. 상 전체에 널리 퍼져 있죠. 진수성찬을 spread라고 표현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체력이 바닥났어. 내 몸 상태가 엉망이야. 두 사람 보여드릴게요. 처음에는 멋있다가요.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그럼 보세요. 이 몸에 이런 모양들, 이런 굴곡들을 shape이라고 불러요. shape 자체가 멋있는 shape에서 안 멋있는 shape으로 바뀐 거거든요. 모양이 바뀐 거죠. shape은 모양이에요. 그래서 내 몸 상태가 엉망이야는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I'm so out of shape.
I'm so out of shape.
shape이 나가버린 거죠. Out of shape.
Out of shape.
몸이 정말 안 좋은 거죠. 이런 상태가 되면은요. 10초만 뛰어도 어떻게 돼요? 힘들죠. 그래서 out of shape는요. 몸 상태가 엉망인. 그러면 몸 상태가 좋은 건 뭐겠어요? out의 반대?
In shape.
그렇죠. I'm in shape 하면은요. 몸이 굉장히 건강하다. 몸 상태가 좋다 그런 뜻이고요. 인터넷에 나와 있는 in shape의 모습입니다. 이분 보니까 out of shape에서 in shape으로 바뀌어가고 있죠. 이런 분들, 모든 분들, 이런 분들이 다 in shape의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She is in shape. 건강하다 그런 뜻이죠. 오케이, 이상으로 해서 오늘 영어 회화 마치고요. 저희 자투리 시간 활용해서 영어 회화 공부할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 딸처럼 여러분도 자투리 시간 잘 활용해서 영어 실력이 많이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막둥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오늘 마무리할까요?
네.
오늘 어땠어요, 수업?
재밌었어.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고요. Everybody, so long.
So long.
Bye bye.
Bye bye.